아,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열린민주당 최고위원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고위원님 모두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은정 최고님 모두 발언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토요일 열린민주당 창당 일 주년 기념행사를 잘 마쳤습니다. 기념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김상균 대표님, 김정원 최고위원님, 권석호 최고위원님, 김연경 청년위원장님, 박영미 당원님, 정두용 당원님, 그 밖에 함께 고생해주신 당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윤석열 정부 아래 참혹하고 암울한 대한민국에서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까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될 거라는 전망으로 당정청 이 모두 검찰 출신에 의해서 장악되어지며 검찰공화국을 완성해 가려고 하는 지금 다시 한번 열린민주당은 개혁연합신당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가치를 반드시 실현해 나갈 수 있도록 더 힘을 모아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당원 여러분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정원 최고님 모두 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린민주당 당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고위원 김정원입니다. 우리 당 창당 일 주년 기념행사 십육 일 노무현 시민센터에서 거행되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멀리서 와주신 당원님들과 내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지난 일 년간 우리 당은 신설정당이 우리 당의 존재를 국민들에게 각인시키기 위해 당대표님과 수많은 당원들이 거리에서 혹은 인터넷 매체 등에서 불철주야 노력을 경주하였습니다. 그 결과 기본소득당, 사회민주당과 함께 공동으로 출범시키는 등 적지 않은 값진 성과를 이뤄낸 바 있습니다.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당은 이 년차 정당으로서 새로운 여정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 중심 방향은 정책 정당으로서 위상 정립이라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내년 사월 총선을 앞두고 이런 정책 지향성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이상 모두 발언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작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팔 일 열린민주당 창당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딱 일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 일 현재 열린민주당은 많은 분들의 성원과 응원에 힘입어 든든한 정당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많은 당원님들과 우리 최고위원님들이 애써주신 덕분에 무사히 창당 일 주년 기념식을 마쳤습니다. 아, 내빈으로 초대받고 응해주신 박승복 목사님, 박유진 서울시 의원님, 김보경 사회민주당 사무부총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영상으로 축하를 전해주신 천호선 사무총장님, 변희재 대표님, 김준혁 교수님, 안진걸 소장님, 박창진 대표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로 인사 주셨는데요. 용혜인 의원님, 박시동 평론가님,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님, 이광수 평론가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이제 개혁연합신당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싸우는 분노만 가지고서 세상이 바뀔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세 당이 연합하여 공동의 입법 과제들을 발표하고 총선 이후에도 같이 연대와 경쟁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윤석열 정부와 싸움과 동시에 새로운 미래 비전들을 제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May you have auspiciousness and causes of success. May you have the confidence to always do your best. May you take no effort in your being generous, sharing what you can, nothing more, nothing less. May you know the meaning of the word happiness. May you always lead from the beating in your chest. May you be treated like an esteemed guest. May you get to rest. May you catch your breath. Or may the best of your todays be the worst of your tomorrows. Whoa. Or may the road less paved be the road that you follow. Oh, well, here's to the hearts that you're gonna break. Here's to the lives that you're gonna change. Here's to the infinite possible ways to love you. I want you to have it. Here's to the good times we gonna have. You don't need money, you got a free pass. Here's to the fact that I'll be sad without you. I want you to have it all. I want you to have it all. I want you to have it. I want you to have it all. May you be as fascinating as a slap bracelet. May you keep the chaos and the clutter off your desk. May you have unquestionable health and less stress. Having no possessions, though immeasurable wealth. May you get a gold star on your next test. May your educated guesses always be correct. And may you win prizes shining like diamonds. May you really own it each moment to the next. Or may the best of your todays be the worst of your tomorrows. Whoa. Or may the road less paved be the road that you follow. Whoa. Well, here's to the hearts that you're gonna break. Here's to the lives that you're gonna change. Here's to the infinite possible ways to love you. I want you to have it.
열린민주당의 창당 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열린민주당이 내년 총선에서 원내 정당으로 입성하길 진심으로 바라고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신 당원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대표님 건강하세요.
네, 열린민주당 창당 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대표님 건강 잘 챙기시고 내년 총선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열린민주당 일 주년 창당을 축하드립니다. 어, 더욱더 발전하기를 바라며 나라가 빨리 정상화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열린 서포터즈 당장 박원상입니다. 열린민주당 창당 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열린민주당이 원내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저희 열린 서포터즈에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열린민주당 부산지역장 서숙입니다. 어렵게 창당한 우리 열린민주당이 드디어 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우리 열린민주당 화이팅!
열린민주당 화이팅!
화이팅!
열린민주당 화이팅!
Want you to have it all. Want you to have it. Here's to the good times we gonna have. Here's to you always making me laugh. Here's to the fact that